자, 녹화 시작했고요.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오늘 음, 경기 졸라게 많아요. 예, 주말이다 보니까 예, 경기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럽 축구 어, 이제 프리미어 리그도 오늘 이제 개막하고 어, 라리가도 개막했고, 어, 그러니까 오늘 좀 선택과 집중 음, 잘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선택과 집중. 그래서 오늘 음, 뭐 주력 경기 음, 주력 경기 가져가는 거 요거는 되도록이면 뭐 야구 쪽으로 받고, 그리고 고배당 위주로 어, 이게 축구는 예, 축구는 고배당 위주로 좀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배당들이 말해주고 있잖아요. 어, 웬만한 경기들은 다 두 배 배당이 넘어가잖아. 축구가 J리그, K리그 뭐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안 그러면 가져갈 경기들은 뭐 전북, 동백 이렇잖아요. 예, 전북, 동백, 인천, 동백. 예, 다들 감사. 어, thank you thank you. 그러니까 오늘 어, 좀 초이스, 어, 라이드 형님 thank you. Choice 잘해서 오늘 에, 수익들 좀 많이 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뭐, 음, 축구 경기, 아, 야구부터 하자. 어, 야구부터 하자, 야구부터. 자, 형님들, 뭐 오늘, 어, 선발 매치업들 보면 뭐 만만치 않은 대결 될 것 같다라고 보는 경기? 오늘은 예, 좀 그런 경기보다 한쪽으로 쏠리는 경기들이 좀 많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제가 오늘 봤을 때는 어, 뭐 요미 첫 경기부터 보면 요미가 어제 역전승 거뒀어요. 어, 뭐라 그래야 되나. 음, 어제 야마사키하고 이토마사시 올라왔는데 어제 이토마사시를 요미가 못 털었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제 한신이 이기나 보다라고 봤단 말이야. 어, 뭐 그렇게 봤던 경기였는데 이토마사시가 내려가자마자 어, 어제 어제 요, 요랬어 경기가. 어, 이토마사시가 내려가자마자 그냥 불펜이 육 회부터 삼 실점, 이 실점, 일 실점 어, 요렇게 했어. 그래서 어, 어제 요미가 역전승을 거뒀다. 음, 어제 뭐 그런 경기였는데 오늘 경기는 조금 이 선발 매치업에서 좀 차이가 좀 많이 난다라고 봐요. 이노우에 올 시즌에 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뭐 이런 것보다 무라카미가 어, 보여주고 있는 이 퍼포먼스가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 음, 그런데 뭐 찝찝한 거라고 해야 되나? 어, 아홉 수, 아홉 수. 예. 구 승 삼 패. 예, 구 승 삼 패. 그런데, 어, 직전 경기에 아홉 수에 걸려가지고 승수를 못 쌓았어요. 어, 주니치 만나가지고 육 이닝 이 실점. 노디시전, 어, 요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뭐, 뭐 이래요. 요미 오늘, 예, 요미 마르티네즈가, 어, 이백 세이브 달성했다. 뭐 이런 거, 어, 뭐 기록상으로 봤을 때는 뭐 대단한 놈이다라고 봐야 될 거고, 오늘 오카모토가 복귀를 합니다. 예, 오카모토가, 오카모토가 돌아온다라고 보면, 아이고야, 아유, 이육이칠 누나 thank you, 축하 축하. 어, 아이, 축하해요. 얼마 먹은 거야? 삼백 먹었나? 어, 아, 먹은 건 삼백인데 환급이 이백 얼마인가 그런 것 같던데. <laughs> 축하드려요. 어. 암튼간에 오늘 오카모토가 복귀한다 그러면 뭐 팀 내에 뭐 점수 득점 내는 거는 뭐 도움이 될 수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얘가 지금 오늘 복귀하는 게 이 군에서 엄청나게 잘해서 복귀하는 게 아니야. 예, 얘 저기 이 군에서 성적 썩 그렇게 좋지 않았다라고 돼 있거든. 예, 보니까 어, 여기 보면은 이 할 육 푼, 어, 십구 타수 뭐 오 안타 뭐 이래요. 어, 뭐 저기 이 군 복귀해서, 그러니까 엄청나게 막, 예, 빠따 타격이 올라와서 복귀하는 건 아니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컨디션이 백 퍼센트는 아니다. 뭐 이래요. 어, 뭐 요런 상황이고, 어, 어제 뭐 사 점 차 리드, 어, 역전 패배했던 한신, 예, 뭐 요렇게 어제, 어제 경기 내용이고, 오늘 경기, 음, 무라카미가, 어, 십 승 도전 경기, 요미전에 통산 여섯 경기 던지고 삼 승 영 패, 방어율 영 점 육육. 뭐 이렇다라고 한다면 요미전에 강했다라고도 일단은 볼 수 있단 말이야. 어, 그래서 간다면 오늘 경기는 한신 쪽 승, 어, 직전 경기에는 아홉 수에 걸려가지고 뭐, 네, 승수를 못 쌓았다라고 하더라도 오늘 경기는 그래도 좀 더 기대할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일단 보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경기는 한신이 일 점 오공이에요. 일 점 오공. 음, 그래도 오늘은 들어오는 배당이다라고 좀 생각하고 건드려 볼 생각입니다. 아, 그렇게 보겠고, 자, 주니치하고 요코하마.
아, 이 경기는 사실 선발 매치업으로 보면 이거는 타카하시를 볼 수밖에 없는 경기다라고 봐요. 어, 뭐 홈이기도 하고 최근에 타카하시가 보여주고 있는 이 투구의 내용을 보면 팔 이닝 무실점, 구 이닝 무실점, 육 이닝 일 실점, 구 이닝 무실점, 오 이닝 일 실점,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실점, 완봉 경기도 두 경기나 있고. 그러니까 아, 대단한 놈이거든. 어, 대단한 놈이야. 과연 뭐야. 그러니까 타카하시는 믿는데 과연 득점 지원을 받을 수 있느냐, 요거예요, 요거. 예, 과연 득점 지원을 받을 수 있겠느냐. 근데 오늘 요코하마의 선발이 일 군 첫 등판하는, 어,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 군에서의 성적을 보면 올 시즌에 지금 이 군에서 열네 경기 등판, 뭐 육십일 이닝 소화했고 삼십칠 실점에 이십이 자책, 방어율이 삼, 이, 삼이다. 그러니까 그래도 선발 매치업으로 봤을 때는 타카하시가 유리하다라고 봐요. 어, 다시 얘기하지만 과연, 어, 과연 득점 지원을 얼마나 받을 수 있겠는가, 타카하시가. 어, 그게 뭐 의문이지. 뭐 어제, 음, 어제 연장 승부 끝에 요코하마가 승리를 거둔 경기였는데, 뭐 어제 경기도 뭐 어제는 뭐 요코하마 승을 보기는 봤던 경기잖아. 어, 잭슨, 어, 잭슨도 어제, 에, 구여, 어, 저기 아홉 수에 걸려 있었던 부분인데 어제도 승수를 못 쌓았어. <laughs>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오늘 경기는 선발에서의 사이즈 차이가 너무 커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해서 타카하시를 보고 주니치를 봐야 되는 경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게 보겠고, 자, 오릭스하고 세이부. 음, 오릭스하고 세이부. 요 경기는 일단 어제, 어제 경기는, 예, 명품 투수전이 펼쳐졌죠. 예, 뭐 어제 저는 뭐 오릭스 뭐 일 갖고 언더 갖고 뭐 그랬었어. 어, 뭐, 뭐 어제 다 얘기했었고. 쿠리도 엄청난 호투를 했고요. 어제 이마이도, 어, 어제 팔 이닝 무시, 팔 이닝 일 실점. 어, 일 회에, 어, 일 회 일 실점 한 게 그게 이제 끝에, 끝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어제 경기를 보면, 어, 오리, 아, 세이브 입장에서는 아쉬웠던 경기였고, 이마이 호투했는데, 뭐 어떡할 거야. 빠따가 안 터지는 걸. 어, 그죠? 그래서 어제 오릭스, 예, 쿠리가 육 점 이 이닝 무실점, 예, 요렇게 했었고, 음, 오릭스도 빠따 애지간히 안 터집니다. 어, 한 점으로 뭐 일단은 말라버렸던 경기인데, 어제 세이브는 이마이가, 예, 호투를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 회 일 실점한 게 너무 컸지. <laughs> 아쉬웠던 경기인데, 오늘 경기는 아, 이게 좀, 그러니까 어제 경기는 명품 투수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었던 경기인데 오늘 경기는 선발에서의 차이가 별로 없어 보여. 어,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에스피노자, 어, 그리고 요자가 나오는데 오늘 경기는 어, 양팀 빠따가 어느 팀 빠따가 터질 것이냐 요거거든. 아, 근데 양팀 빠따 얘네들도, 그러니까 어제는 투수들이 잘해서 그런 건데, 와, 오늘 경기는 양팀 빠따가 과연 터질란가, 어, 그게 의문이라서 이 경기를 건드려야 되나 싶어요. 어, 왜 그런지는 아실 거야. 그러니까 요자 같은 경우는 복불복이거든. 만약에 요자는 긁히는 날이다 그러면은 뭐 못 쳐. 어, 그, 긁히는 날이다 그러면 애들이 못 칩니다. 어, 그런 게 좀 있긴 있어. 그런데 무너지는 경기의 내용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냥 와르르 무너져요. 그냥 던지기만 하면은 배팅볼 되는 그런 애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너지는 경기는 막 혼자서 막 육 실점, 칠 실점도 막 해요. 어, 그런데 뭐 최근에는 뭐, 에, 뭐 승리 거둔 거, 어, 롯데 상대로 팔 이닝 던진 거, 저 경기 빼고는 이닝도 먹어주는 건 약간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어, 그래서 요자를 믿고 세이브를 가는 건 아니지 않나 싶어. 그러니까 이 경기는 오릭스를 갈 거냐 아니면 패스할 거냐 요렇게 봐야 되는 경기라고 봅니다. 어, 그러니까 에스피노자 뭐 얘도 뭐 지 역할은 충분히 하는 선수기는 한데, 아, 문제는 뭐야? 득점 지원이에요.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예, 오릭스도 빠따 애지간히 지금 최근에 안 터지고 있어서, 어, 최근에 뭐 삼 승 이 패 거두고 있는 거 이런 거 있는데 거의 다 한 점차 승부가 좀 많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 경기는 간다 그러면 오릭스 승입니다. 어, 간다 그러면 오릭스 승. 어, 그리고 뭐 일 도전해볼 만한 경기. 어, 햄비제이 형님 thank you. 음, 음. 아, 예, thank you. 어, 열심히 할게. 간다면 오릭스 승이에요. 자, 그리고 소뱅하고 지박. 소뱅이, 야, 그러니까 참 대단한 놈들인 건 대단한 놈들이에요. 음, 어제 어, 마츠모토 어, 칠 이닝 일 실점, 어, 호투를 했고, 어, 뭐 그러면서 홈에서 십삼 연승, 예, 육십 년 만에, 예, 육십 년 만에 홈에서 십삼 연승 달성을 했어요. 음, 뭐 투타, 뭐 완벽한 조화를 이뤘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어, 뭐 이런 거고, 어제 야마카와 말, 만두런, 예, 만두런.
어, 뭐 그런 거지. 에, 뭐 영웅이다라고 한다면 해줘야 할 때 해줘야 되는 거. 어, 그러니까 뭐 난놈은 난놈이다, 난놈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런 와중에, 에, 오늘, 어, 뭐 아리아라가 등판한다라고 한다면, 아리아라 지금 팔월달, 아, 저기 유월달, 아, 유월달 이후로 지금 아홉 경기에서 지금 팔 승, 방어율이 일 점 사일 뭐 이래요. 그러니까 뭐 잘하고 있고, 어, 뭐 안 좋았었던, 약간 찝찝했었던 홈에서의, 홈에서도, 어, 최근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어, 생각을 하면 오늘, 오늘도, 어, 어느 정도는, 음, 호투 가능하다, 어, 기대할 수 있겠다. 그리고 뭐 퀄스 플러스 이상 뭐 호투해 주는 것도 기대할 수 있는 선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소뱅 쪽 승을, 예, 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일단은 지금 생각을 해요. 어, 왜냐하면 오늘 지바에 올라오는, 예, 오지마, 예, 오지마 올 시즌 이렇게 보면 올 시즌 소뱅 상대로 세 번 붙었는데 일 승도 못했고요. 일 패 있습니다. 어, 십삼 이닝밖에 소화 못했고 십 실점에 칠 자책. 소뱅 상대로 안 좋아. 어, 안 좋고요. 그리고 미주, 어, 원정 경기. 음, 원정 경기도 올 시즌에 두 경기 등판해가지고 팔 이닝 삼 실점. 어, 뭐 요런 게 있네요. 그러니까 뭐 제가 볼 때는 오늘도, 예, 소뱅 쪽이 유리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지 않나, 어, 라고 생각을 해요. 뭐 그것도 그건데 지금 팀이 칠 연패야. 어, 칠 연패. 그러니까 지금 연패 이렇게 하고 있는 애들, 그러니까 칠 연패지. 팔월 달에 지금 이 승 일 무 팔 패 중. 어, 뭐 이런 거 생각을 하면 오늘도 소뱅을 볼 수밖에 없는 경기지 않겠나, 어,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소뱅, 소뱅 쪽 승 볼게요. 자, 그리고 뭐 한국하고 일본하고 배구 있는데, 아, 형님들 요즘에 저기 농구 배구 핸디, 핸디 가지고 장난하는 것 때문에 배구 건드리기 좀, 에, 배구 농구 건드리기 좀 애매한 거 있는데, 아, 지금 한국, 아, 음, 지금 한국 상태가 이래요. 어, 한국 상태가 지금 공식전 경기 십 연패 중입니다. 십 연패. 어, 뭐 이런 애들이기 때문에 이걸 뭐 한국 여자애들 믿고 요거를 간다. 어, 그건 아니지 않나 싶어. 어, 그러니까 일본 승 보는 수준 차이가 나요. 어, 수준 차이 난다. 그러니까 뭐 일본 승 보, 에, 볼 경기고, 체코하고 아르헨티나. 어, 어제 아르헨티나 경기하는 거 보니까 마음에 안 들어. 어, <laughs> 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간다면, 음, 한일전이고 광복전인데요. 그러면 한국 가. 어, 그럼 되잖아. 어, 뭐 내 돈인가? 어, 형님들 돈이니까 형님들 알아서 가요. 한국승 가. 그럼 갈 사람들은. 어. 아니 스포츠는 스포츠고 광복은 광복이고, 아 진짜 좀 그러지 맙시다 좀. 어? 뭐 싸, 뭐 싸우자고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음, 아시겠죠? 어, 그렇게 볼게요. 음, 그리고 일본 경기가 음, 히로시마하고 야쿠. 예, 어, 비연이 오랜만이네. 어, 비연이 오랜만. 자, 어제 뭐 홈에서 등판하는 모리, 예, 홈에서 등판하는 모리 무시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제 뭐 뭐라 그래야 돼? 예, 어제 모리도 일 실점밖에 안 했어요. 예, 어제 모리 일 실점하고 내려갔는데, 어제 뭐, 예, 불펜 싸움에서 야쿠가, 무라카미가 어제, 예, 솔로런 쳤단 말이야. 어, 솔로런. 그래가지고 간신히 한 점 차로 승리를 거뒀던 어제 야쿠였다. 음. 뭐 그렇게 본다면 오늘도 여전히 지금 히로시마는 기복이 빠따 기복 심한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어, 뭐 이런 거. 거기에다가 지금 모리시타가 얘가 지금, 어, 승운이 너무 안 따라주고 있거든. 음, 히-, 얘 모리시타 지금 등판하는 경기에서 득점 지원을 못 받고 있어요. 음, 얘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는 것만 지금 육 연패란 말이지. 예, 육 연패. 그러니까 지금 가깝스러워. 어, 과연 오늘은 득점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 어, 그것도 애매하다라고 일단 좀 봐야 되는 경기. 어, 그렇게 좀 보는 경기고요. 그리고, 음, 올 시즌에 야쿠 상대로 한 경기 등판했는데 이제 칠 이닝 이 실점. 그러니까 오늘도 야쿠 상대로는 호투할 가능성은 있어 보인다. 요렇게는 생각은 들어요. 어, 호투해줄 것 같거든? 어, 그런데 득점 지원이 문제잖아. 어, 그러다 보니까 요 경기는 뭐 히로 가세요 말을 못 하겠다 이거지. 어, 그러니까 요 경기도 지금 요, 뭐 요시무라, 어, 얘도 최근 지금 투구 내용만, 투구 내용만 보면 얘도 뭐 오락가락 왔다 갔다 하는 건 있어요. 음, 오락가락 하는 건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 히로시마 타자들을 생각을 하면 요시무라도 충분히 호투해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요 경기는, 어, 뭐 어제, 어제하고 똑같이, 예, 그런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 어, 있다라고 좀 생각하는 경기입니다. 뭐 여전히 지금, 예, 후반기 복귀해가지고, 예, 무라카미 잘해주고 있어. 어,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뭐 그렇습니다. 음. 뭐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일단은 히로시마 못 가겠어. 간다면 풀엔승이에요. 어, 어, 간다면 풀엔승.
오늘도 모리시타는 득점 지원 못 받을 거다라고 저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쿠텐하고 니오넴. 음, 라쿠, 라쿠. 음, 라쿠가, 야, 어제 니오넴은 뭐라 그래야 되냐. 음. 어, 어제 삼 대 일로 졌는데, 음, 어제, 어, 어제 쇼지가, 쇼지가 칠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했어요. 음. 예, 그랬고, 어제 키타야마는 뭐 못했다라고 얘기하기가 좀 그런 게, 아니, 일 회에, 어, 일 회에 뭐 스리런 맞은 거? 어. 요거 스리런 딱 맞은 거, 요거 그 이후에는 잘했거든. <laughs> 그러니까 뭐 일 회에 뭐 좀 투구, 어, 좀 제구 잡히기 전에 주자 깔고, 어, 스리런 맞아서 패배했다. 그러니까 어제는 그냥 니오넴 입장에서는 안 풀렸던 경기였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어, 어제가 오늘은 그렇게, 아, 어제는 그런 경기였고, 어, 오늘 뭐 선발 매치업 보면 우치 그리고 카토인데, 예, 지금 카토가 최근에 좀 상태가 안 좋아요. 어, 지금 니온 오늘 배당 받은 게 일 점 삼구지. 일 점 삼구. 근데 프렘 배당 일 점 삼팔이죠. 그러니까 요 경기도, 아, 오늘 니오넴, 아, 오늘도 니오넴 가는 게 좀, 음, 좀 그런 애매한 찝찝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카토가 지금 최근에 좀 얻어 터지고 있는 게 있거든. 삼 점 일 이닝 사 실점, 팔 점 일 이닝 사 실점, 완투 했는데 완투 패배. 어, 최근 두 경기에서, 아, 최근 세 경기에서 십 실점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최근에 조금, 음, 흔들리고 있는 게 있어. 어, 그리고 지금 네 경기 연속, 그리고 여섯 경기 중에 다섯 경기에서 피홈런 맞고 있는 거. 홈런을 지금 네 경기 연속 맞고 있다. 어, 라고 하는 게, 어, 장타를 좀 맞고 있다라는 게 오늘 경기에 조금 변수로, 어, 작용이 될 가능성. 최근에 흔들리고 있다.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카토를 믿고는 니온을 간다라는 건 약간 조금 부담스럽다 라고 생각을 해요. 반면에 지금 우치 같은 경우는 우치 육 점 일 이닝 일 실점, 오늘 상대하는 뭐 니오넴 상대로 오 점 이 이닝 사 실점, 어, 소뱅 상대로 사 이닝 사 실점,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 이 경기는, 어, 카토 약간 불안한 거, 그리고, 어, 우치도 제가 볼 때는 실점할 가능성, 어, 왜냐하면 상대가 니오넴이니까. 근데 오늘 이 경기는 언오바 기준점이 오 점 오 점이에요.
난 이거는 리오넴 일 점 삼구 가느니 그냥 오바 가는 게 속 편하지 않겠나? 요렇게 보는 경기거든. 어, 요거 뭐, 요거 초이스는 형님들이 한번 잘해 보셨으면 해요. 음, 간다면 그런단 얘기야. 어, 됐죠? 그럼 일야 여기서 어, 마무리하고.